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멋이 이렇게 또 잔뜩 늘어났는데요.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톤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이고 지고 얻고 살아야 된다고 했는데 또 눈이 돌아갔어요. 우리 다수야농원에 큰언니님이 소개 하시는 다육인데 늘 볼 때마다 탐나요. 탐나고 볼 때마다 데리고 오고 싶은 아이가 너무 많은데 이번에는 그래도 참고 참고 했는데 이번에는 못 참았어요. 뭐 때문에? 간도리스 때문에 못 참았어요. 간도리스. 얘를 특가에 15,000원에 파는데 와, 주먹이 완전히 지금 화분 색칠하다 손에 물감도 묻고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커요. 전 이렇게 큰 줄은 몰랐어요. 그냥 목대 한 서너 개 있겠지 이 정도 생각했는데 큰 목대가 6, 7개 되고요. 그리고 잘 자란 목대도 엄청나게 많아요. 와, 대박입니다. 15,000원 특가에 팔더라고요. 제가 와인 색깔 보라, 와인보라 이런 색깔을 참 좋아하거든요. 핑크보라, 와인보라 이런 와인색을 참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까 얘를 보는 순간에 와, 쟤는 데리고 와야 되겠다 해서 얼른 얘를 주문을 해서 문자를 띄워놓고서 다른 애를 구매를 했답니다. 택배비 아끼려고 51,000원어치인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또 하나는 뭘까요? 얘는 신데렐라. 진짜 신데렐라입니다. 신데렐라. 저 밑에 자구 하나 있고요. 그랬는데 잎장이 약간 타원형이면서 엄청 두껍고 분이 뽀얗게 난 아이가 색깔도 핑크보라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색감도 예뻐요. 실제로 화면에서는 그만치 색깔이 예쁘게 안 나오는데 엄청나게 색감도 예쁘고요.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제 손가락보다 굵어요. 와, 역시 다수야에서는 구매를 제가 몇 번째 하는데 한 번도 괜히 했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너무 아이들이 정말로 화면에 보듯이 화면보다 더 좋네요. 솔직히 화면에 나오는 것보다 아이가 훨씬 좋네요. 요 페트리시아 좀 보실래요? 완전 대박입니다. 이렇게 큰 줄은 몰랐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조금 자그마한 아이 쌍두겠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얘를 택배를 받아서 푸는 순간 가슴이 얼마나 두근거리든지 깔끔하고요. 뽀얀 분도 좀 있으면서 핑크 와인으로 물이 들었으면서 잎장도 와, 장난 아니게 예뻐요.
와, 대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얘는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는 한 6cm, 5, 6cm 되는데 그래도 엄청 짱짱해요. 얘도 짱짱하고 예뻐요. 또 하나 까망이 시리즈. 까망이 시리즈 되는데 얘는 이름도 잘 모르겠네. 이름이 뭐더라? 멜리오디스. 멜리오디스라는 까망이 시리즈인데요. 이게 외두짜리도 있고 쌍두짜리도 있고 그런데 쌍두짜리를 주세요 해서 했는데 요 밑에 쪼꼬미가 하나 까꿍 하고 더 숨어가 있어요. 근데 와, 블랙퀸을 좀 닮았네요. 블랙퀸. 제가 블랙퀸이 있거든요. 걔랑 참 많이 닮았어요. 잎장 모양도 닮았고요. 색감도 닮았고 블랙퀸하고 참 많이 닮았어요. 근데 나름 멋있네요. 멋있고요. 이제 그리고 또 선물이 왔죠. 얘는 캐롤이라는 얘 다수에서 선물을 보냈는데 요 털이 보슬보슬 하면서 참 예뻐요. 매력있네요. 얘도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저는 완전히 빨간 것보다도 속이 푸른빛이 돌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이런 애들을 참 좋아하는데 완전 제 취향이에요. 근데 엄청 예뻐요. 얘는 자그마한데 짱짱해요. 역시 제가 다수에서 구매를 해서는 실망을 안 하고 늘 감탄을 하네요. 또 하나의 선물이 있어요. 대박 선물이 있는데요. 정야금. 정야금이래요. 저는 정야는 한번 키우다가 실패를 하고서 안 데리고 오는데 정야는 입장이 잘 자라면서 얇으면서 얇진 않아. 그런데 맑죠. 맑은 색인데 웃자라기도 잘하고 가습도 약하고 정야는 진짜 키우기 까칠한 그런 아이인데 그래서 정야금을 선물로 주신다 그래. 아우, 저 정야 못 키워요 했더니 얘는 키우기 쉽다면서 주셨는데 아, 이렇게 짱짱하고 완전 창 같은 애. 정야하고는 완전 다른 모습이에요. 정말 완전 다른 모습이고 창처럼 그러는데 모습도 아주 예뻐요. 선물로 받았죠. 대박 선물이죠. 그리고 또 하나 선물이 더 있습니다. 다수에서 주신 게 아니고요. 우리 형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얘는 원정방울 복랑금이죠. 얘가 예전 같으면 작년만 해도 이 정도면 몇만 원이에요. 엄청나게 비싸죠. 요즘은 그래도 작년보다 단가가 조금 내려서 그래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이 정도 되면 작년 같으면 몇만 원이에요. 엄청 비싸요. 근데 제가 작년에 10,000원 주고 하나 산 게 키운 게 아직 이거 절반뿐이 안 돼요.
근데 와, 얘도 엄청나게 튼실해요. 지금 자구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거든요. 입장에서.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다수야농원에서 온 아이들을 이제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 언박싱 하는 거는 앞에서 보셨고요. 이제 다 분갈이를 했는데요. 아, 얘는 얘 때문에 원래 사면 제가 다육이를 더 구매를 하면 안 되는데 얘 때문에 구매를 했어요. 얘가 간도리스인데 얘가 특가로 15,000원에 나왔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저거를 데리고 와야 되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화분도 어떻게 이렇게 딱 맞을까요? 저번에 만들어 놓은 화분인데 화분하고 너무 잘 맞아요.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또 있는데 얘는 신데렐라인데, 아, 색감 좀 보세요. 잎장이 두툼하면서 완전 핑크 핑크 보라로 물이 들어가 있는데 아이가 엄청 예뻐요. 화분하고도 정말 찰떡궁합으로 맞아요. 이렇게 화분하고도 찰떡궁합으로 맞네요. 색감도 그렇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나 해놨고요. 얘는 블랙퀸을 많이 닮았네요. 우리 집에 블랙퀸이 있는데 블랙퀸을 많이 닮았는데 까망이에요. 까망인데 이렇게 참 단단해요. 그 원래 요 1두짜리도 있고 2두짜리도 있는데 요 원래 밑에 새꾸도 하나 있다고 제가 그랬죠. 이렇게 분갈이를 해두었고요. 얘는 페트리시아. 얘를 여는 순간 제가 포장을 벗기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너무 예뻤어요. 왜냐면 색감도 제가 이런 색을 참 좋아하거든요. 와인 색깔 이런 거를 참 좋아하는데 색감도 예쁜데다가 잎장 모양도 예쁘고요. 아이도 엄청 깔끔하니 탄탄해요. 완전 짱짱해요. 그렇고요. 요 다수야농원에서는 또 요거 하나 더 샀죠. 요거는 아가보이데스. 아야는 한 6cm 정도 되는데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짱짱하니 얘도 예쁘고요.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를 선물로 줬답니다. 요거는 뭐냐 하면은 캐롤 2두인데 제가 신발을 만드는 신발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예쁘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했고요. 이 아이들은 제가 선물 받은 거죠 또. 예. 선물 받았는데 정야금인데 정야하고는 너무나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얼굴이. 근데 요 정야금이래요. 이렇게 예쁘게 요 화분에다가 심어 두었고요. 얘도 선물이죠. 방울복랑금인데 아, 원종 복랑금이죠. 이렇게 요 화분에다 심어놨는데 이거 지금 꼬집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옆에 자구 올라오는 거 보세요. 자구가 마디마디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래서 요 지금은 화분이 조금 큰 듯 하나 요 자구들이 나오면 완전히 꽉 찰 걸로 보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다수야농원의 아이들을 온 것을 다 분갈이를 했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